너무 많은데? 아, 너무 많은데? 안녕하세요. 일단은 촬영이 끝나고 김도우 씨랑 한강에 러닝을 하러 왔거든요. 근데 지금 약간 스스로가 조금 싫어요. 뭔가 약간 공주병? 뭔가 헬스장에 화장하고 이렇게 약간 <laughs> 이렇게 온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조금 스스로가 싫긴 한데 화장은 지울 방법이 없었고요. 요즘 러닝에 꽂혀서 괄호 열고 3일차 괄호 닫고 오늘이 제발 작심삼일이 되지 않길 바라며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. 첫째 날 40분 뛰었고 아침에 한 20분 뛰었고 어제 저녁에 한 20분, 30분 뛰었는데요. 오늘은 몇 분을 뛰면 좋을까요? 따란. 러닝 3일차 후기는요. 원래 식탐 많은데 조선시대 노비처럼 먹게 돼요. <laughs> 오늘도 촬영 전에 김밥에 닭강정, 오토김밥 짱 맛있어요, 여러분. 그거 먹고 촬영 끝나고 혼자 성수에서 멘츠루라는 제가 좋아하는 라멘 맛집에서 라멘 하나를 다 폭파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약간 배가 좀 많이 부르고 위가 아프긴 해요. 그래서 그 전에 이렇게 보이시나요? 저런 춤을 <laughs> 먼저 해볼까 합니다. Let's go! <laughs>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저 관리 안 할 때 아예 안 하고 엄청 먹거든요. 다이어트 꿀팁은요, 그냥 운동하면 돼요. 야식만 끊으면 되고요. 그게 진짜 힘들고요. 고문당하는 것 같고요. 하루 세끼 다 먹었는데도 야식 안 먹었다고 잠을 못 잘 정도로 괴로운데 그걸 참아야지 아침에 배가 좀 홀쭉하고.
어,
근데 사실 벌써 힘들어요. <laughs> 진짜 너무 저질 체력이어서 지하철 하나 올라가는데도 너무 힘들 때 와 이거 심각하다라고 느껴서 시작하게 됐고요.
어,
지금은 진짜 건강해지려고 뛰는 게 저는 목적이라서 체력 늘리기 화이팅!
화이팅!
아니, 제가 러닝 자세가 따로 있다길래 유튜브에 러닝 자세를 배우려고 쳐봤거든요. 근데 이렇게 몸을 너무 앞으로 해도 안 되고 너무 뒤로 해도 안 되고
<laughs> 당연히 그건 안 될 것 같은데.
약간 이렇게 하면서 사실 자세도 잘 모르겠고요. 근데 약간 0보단 1이 낫지 않나.
오케이.
지금 약간 EDM 노래 듣고 있는데 뭔가 약간 이렇게 뛰어야 될 것 같아요. 오! 오! 야! 지수! 너 뭐하는데? 아, 너 뭐하는데? 싸울 때 이렇게. 제가 사실 이 옷은 옛날에 헬스장 3개월 끊어놓고 진짜 열심히 하려고 젝시믹스 샀거든요, 티셔츠? 근데 약간 그 곁담, 아니, 그러니까 나는데 좀 덜 축축하고. 근데 3개월 끊어놓고 한 5번 가고 안 갔어요. 이게 와, 이제 좀 빠진다 하는 느낌이 언제 드냐면 땀이 이렇게 내려서 콧구멍으로 들어갈 때가 있거든요. 니도 알아? 들어갈 때가 있어요, 한 방울이. 그때 아, 이거 지금 나 러닝 제대로 뭔가 몸에 건강해지고 있다 이 느낌이 딱 들어요. 그래서 기분 좋은 순간이요.
오. 언니! 어때요? 거의 다 와가는데. <laughs> 괜찮으세요?
大丈夫ない.
大丈夫ない?
大丈夫.
우와. 4km 1!
One! 야, 제로 콜라 진짜 마시고 싶지 않냐? 얼음 컵에서? 저의 진짜 지금 콜라, 제로 콜라에 얼음 그어, 얼음 그어, <laughs> 얼음 그어벌, 그어벌, 그어. <laughs> 말이 안 나와. 이게 행복 아니겠습니까? 어? 야, 근데 순발력 지렸지. 그 와, 진짜 맛있지 않아? 이거 한 번만. 이것보다 더 큰 도파민 필요해?
없어.
아, 마약 왜 해요? 아니 근데 이거 있는데 마약까지 왜 해요? 아. 관리 안 하고 진짜 많이 먹을 때 그냥 왜 빼야 되지? 나 지금 먹는 거 너무 행복한데 먹고 바로 죽고 너무 행복한데 운동 안 하고 막 이랬단 말이야?
응.
근데 진짜 미안한데 이 러닝하고 이 제로콜라 마시는 이 기분을 느끼면은 아, 진라면 맛있겠다.
와, 근데 진짜
아, 이제 다시 걸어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걸어서 돌아왔고요. 아직 30분 이상 뛰는 건 무리인 것 같습니다. 무리무리 됐어. 한번 꾸준히 뛰어볼게요. 아자 좋아.